안녕하세요. 퓨전 리듬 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댄스를 사랑하시는 전국의 남녀 마니아 원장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댄스 연구하느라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저는 댄스 활성화를 위하여 채널을 이렇게 또 만들어서 퓨전 리듬 댄스라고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춤을 어떻게 하면 예쁘게 추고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추고 이 춤은 무슨 춤이고 이 춤은 리듬짝 댄스고 이 춤은 우리 성인 리듬 댄스고 이 카운트로 추는 것은 우리가 짝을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는 댄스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 생각만 옳은 게 아니라 아니 올라, 옳은 말씀, 옳은 거예요. 옳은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무슨 여러분들한테 아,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냐면 다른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아, 엇박이라고 하는 짝, 오리지널 짝춤을 지금 추고 있어요. 짝춤을. 왜 그게 이제 오리지널 짝춤이냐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만 형성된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 우리 모든 것은 리듬 댄스예요. 리듬 댄스. 리듬 댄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춤이라고 그러는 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쓰는 용어로다가 춤이고 서양에서 들어왔으니까 댄스란 말이에요. 춤이라는 단어는 안 쓰는 거죠, 원래는. 춤은 우리는 이제 덩덕궁 이렇게 또 덩덕궁 춤을 우리는 이런 이제 이런 고전무용 덩덕궁 춤을 출 적에 춤이라고 하는 것이죠. 춤이라고. 뭐 각설이 춤이다. 근데 우리는 서양에서 들어온 서양 문화를 받은 지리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댄스라고 하는 게 맞겠죠. 댄스. 그래서 댄스. 댄스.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적에는 육, 육으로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교 댄스로 들어왔어요. 사교 댄스도, 사교 댄스라 하는 것도 우리나라에서 사교 댄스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지리박 하나를 사랑하게 됐어요. 지리박 하나를 사랑하게 됐는데 그 지리박, 이제 지금에 와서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음악을 조금 패턴을 좀 늦게 가져가면서 지금 짝으로 하자. 짝, 짝, 짝. 그래서 짝을 좋아해가지고 그 짝이 있으면 모션을 줄 수가 있어요. 딱 모션 춤을 딱 끊어서 추고 모션 춤을 출 수 있기 때문에 짝으로 춰야 되겠다. 해서 짝이라는 춤을 서로들 만들어내고 서로들 주고 이렇게 와서 성인 리듬 댄스가 여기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춤을 춰보니까 이사육이라는 거는 한쪽으로 쓰러지는 댄스고 한쪽으로 끼울려지는 댄스예요. 근데 엇박이라는 댄스는 양쪽으로 다 끼울려지는 바란스가 잡힌 댄스예요. 바란스가 잡힌 댄스다. 그래서 저는 이 춤을 유월 달서부터 춰봤을 적에 제가 춤을 추고 그랬어요. 음악이 짝이라는 게 탁탁 들려, 이 춤을 추면은. 어떻게? 둘, 셋, 넷, 여섯 하니까 짝에 탕탕 가서 울려. 그래서 모창 창작자한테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야, 얘, 너 춤 잘 만들었다. 야, 어떻게 짝에 딱딱 떨어지냐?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형님, 그 이사육 패턴으로 되, 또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아니, 이사육 패턴이고 뭐고 춤이 잘 만들어졌구나. 머리가 좋네. 어디서 온 거야? 그랬더니 히히히 웃어요. 그러고 말았어요. 내가 이제 계속 이 춤을 유월 달서부터 춰보니까 춤이 이게 짝춤이구나. 아, 짝춤이구나. 근데 여러분, 내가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이제 춤 박사 안 해요. 춤 박사 안 할 거예요. 왜? 박사가 너무 많아요. 연수동에 박사라고 또 젊은 친구 하나 있어요. 근데 뭐는 박사인지 난 몰라. 그래서 연수동 박사래. 그 사람이 박사하고 나는 뭐 할까? 천봉 댄스 왕. 천봉 댄스 왕을 할 거예요. 타이틀을. 월요일 날 가서 천봉 댄스 왕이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난 댄스 왕이에요. 근데 이제 무슨 얘기냐? 퓨전 댄스에서 하는 말은 우리는 육지리박이 우리가 짝춤이 아니에요. 리듬짝이라는 게 짝춤이 아니란 말이에요. 리듬짝이. 그 리듬짝이라는 그 이름만 리듬짝이지 그 춤이 짝춤이 아니다. 그래서 빠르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쁘다. 바쁘니까 어떻게 나왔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잡는 춤이 나온 거예요. 자꾸 이게 끼울려져요. 카메라가. 죄송합니다. 잡는 춤이 나온 거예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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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육 스텝, 육 박이라는 춤이 잡는 춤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는 오박이라는 춤이 재밌어요. 따닥발. 따닥발이 오박이거든요. 그 오박과 사박이 참 재밌는 거예요. 그 오박에 한 발이 남는 거는 그거는 내가 엣지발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오박에서 하나 남는 거는. 사박은 음악하고 음악 짝이라는 그 사소절하고 잘 맞는 거예요. 잘 맞는 거라 엇박이라는 춤이 잘 맞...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야기만 하면 못 그래 그러네. 엇박이라는 춤이 잘 나온 거예요. 예, 잘. 누가 카운트를 바꿔서 추던, 예병에서 추던, 뭘 해서 추던 엇박이에요, 그냥. 예, 엇박을 바꿀 수는 없어요. 천봉이 엇박이 왜 돼요? 또 홍길동 엇박이 어떻게 돼요? 윤석열이 엇박? 또 이재명이 엇박? 이게 아니에요. 그냥 엇박이에요. 항상 엇박이 들어가 있어요. 엇박이. 그리고 또 이게 사만 명, 삼만 명이 구독자가 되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이 지금 구독자가 삼만 명 가진 사람이 있고 사만 명 된 사람이 있고 이만 명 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삼만 명이 넘은 해시태그라고 있어요. 해시태그는 뭐냐? 이렇게 샵을 붙이는 게 해시태그예요. 그거 안 걸어도 돼요. 그냥 제목만 쓰고 올리면 돼요. 어떻게? 천봉 댄스 박사 시연. 이것만 쓰면 돼요. 엇박도 안 써도 돼요. 해시태그를 모방가 창조님 지금 사만 명이에요. 해시태그 안 걸어도 돼요. 샵을 안 붙이고 엇박도 안 써도 돼요. 그냥 시연하는 사람 제목만 쓰면 돼요. 어떻게? 천봉 댄스 왕 시연 요렇게 쓰면 돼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제목을 쓸지 제목만 쓰지 거기다 해시태그 샵을 붙입니까? 안 붙여요. 그리고 우리나라 리듬, 성인 리듬 댄스는 하나예요. 그렇지만 젊은 사람들이 하는 또 리듬 댄스는 뭐 팝핑이다 이런 건 리듬 댄스예요. 리듬 댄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아이돌 리듬 댄스고 우린 성인 리듬 댄스예요. 그래서 우린 리듬 짝 댄스다. 리듬 짝 댄스가 맞아요. 여기에 육 스텝은 안 어울리는 거예요. 리듬 짝 육박은 안 어울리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은 안 어울리는 거예요. 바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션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엇박이라는 건 모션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나 둘 해도 모션을 잡아요. 하나 둘 넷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이렇게 모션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이렇게 모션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춤이야말로 짝춤이다.
여러분, 짝춤이다. 가다가 서는 춤이 멋진 거예요. 가다가. 어떻게? 우린 짝춤을 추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하지 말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된다 이거야. 이 춤이 멋있는 거예요. 원래 째는 춤이. 이 째는 춤이 멋있는 거거든요. 이거 째는 춤이. 이게 멋있는 춤이에요. 근데 너무 이 째는 춤들이 많이 많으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발을 이렇게 하지 말라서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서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째는 춤이 멋있는 거예요. 째는 춤이. 이게 어떻게? 자, 둘, 셋, 넷, 여섯, 둘, 셋, 아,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멋있는 거예요. 멋있는 건데 이게 짝춤이에요. 그런데 무슨 소리냐? 육 스텝은 바빠요. 그래서 우리는 모션을 추는 춤을 춰야 돼요. 모션, 모션, 모션을 춰야 돼요. 아, 이러고 서서, 자, 내가 모델이란 말이야. 마루, 모델. 크, 이걸 춰야 돼요. 이거를 춰야 돼요. 이런 춤을 춰야 돼요. 예, 넷, 여섯, 둘, 셋, 아, 넷, 여섯. 이런 춤을 춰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짝춤을 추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래서 짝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사교, 사교 댄스 오십 년대 들어온 사교 육 스텝은 리듬, 리듬 짝이지만 이름이 리듬 짝, 그 사람들이 일자 바쁜 춤이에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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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쁜 춤이에요. 그건 우리하고 짝춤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두 셋을, 스텝 둘을 잡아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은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은 잡아야 돼요. 둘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 춤은 사교 댄스라 하시라고 그러고, 사교 댄스 하시는 분들이라 하고, 이제는 우리는 제가 댄스 왕이에요. 우리는 찾았다. 뭘 찾았냐? 짝이라는 춤을 찾았어요. 엇박으로 찾은 거예요. 엇박으로 찾았어요. 모션 춤을 찾았단 말이에요. 모션 춤을. 모션 춤을 찾았단 말이에요. 모션 춤을. 예, 모션 춤을 찾았단 말이에요. 내가 마루야. 나를 좀 봐. 아, 멋있지 않아? 예, 아, 네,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둘, 셋, 넷. 아, 다섯, 여섯. 아, 둘, 넷. 아, 여섯. <clears throat> 여섯, 하나, 둘, 셋, 넷. 아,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걸 다 찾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춤을 춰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춤을 출 적에 멋있고 모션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사진을, 동영상보다 사진을 모델처럼 만들어 마루, 영어로다가 모델이 마루예요. 모델이 마루란 말이야. 마루. 영어로 마루란 말이에요. 모델처럼 만들어서 제가 슬라이드로 만들어서 소프트하다 올린 거야. 나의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런 모습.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런 모습, 하, 이런 모습, 하, 저런 모습, 어, 야, 야, 어, 유, 이런 모습을 제가 유튜브에다가 올린 거예요. 보라고. 내가 나 자랑하라고 내가 잘생겨서 나 좀 보세요 하고 올린 게 아니야. 잘 보세요. 잘생겼나? 잘생겼어요? 예? 제비예요. 저는 제비. 늙은 제비다 이거예요. 늙은 제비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할아버지 할머니예요. 왜 할아버지 할머니냐? 일찍 시집을 가면, 늙은 사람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면 손주 들으려고 그래요. 손주. 딸이 시집 가고 아들이 장가 가고 손주가 있어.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러지. 할아버지 그러지. 아니, 오십 대, 사십 대가 장가 가서 일찍 가서 아이를 낳았어. 그리고 손주가 생겨. 할아버지 그래요. 그래서 저는 늙은, 늙은 제비란 말이에요. 천봉 댄스 왕은 늙은 제비예요. 저는 늙은 제비거든요. 그리고 역겨운 제비란 말이에요. 그래서 역겨운 박사를 안 하려고 그래요, 이제는. 역겹단 말에 나만 나오면 역겹고는 박사를 안 하고 그냥 더 높은 사람, 왕이란 말이야. 댄스 왕. 그리고 춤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거 단어를 읽어봤어요. 찾아봤더니 사전에 그 학위를 따고 학문을 연구한 사람들이 박사예요. 박사라는 건 춤에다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왜 우리 선배가 날 갖다 박사로 만들어놨냔 말이야. 그냥 왕은 상관없어. 댄스 왕 같은 건. 그 댄스 왕으로 만들어줬어야 된단 말이야. 춤자를 넣지 말고. 어? 박사라는 건 내가 학문을 연구하고 뭐를 막 연구하고 댄스 연구하는 사람이 박사가 아니야. 그래서 저는 어떻게 천봉 댄스 왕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공문을 띄웠어요. 왜 답이 왔어요? 뭐라고 유튜브에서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천봉은 없애버리면 안 됩니다. 천봉은 없애버리, 춤자를 없애버려도 되고 박사 없애버려도 돼요. 근데 천봉을 없애면 안 돼요. 천봉이는 내 본명이 들어갔기 때문에 없애면 그, 그 지금 구독자 다 죽이고 하세요. 그렇게 왔어요. 그래서 천봉 댄스 왕이다. 천봉 댄스 왕이라고 저는 사이트를 바꿀 것입니다. 오늘 당장에 바꿀 것입니다. 자, 천봉 댄스 왕이고 이거는 퓨전 리듬 댄스예요. 퓨전. 퓨전 리듬 댄스. 그냥 퓨전 댄스 하면 어떻게 되냐면 또 어, 지금 아이들이 하는, 아이돌이 하는 댄스인지 뭔지 잘 몰라. 그래서 성인이 들어가야 성인. 성인이 들어가야 맞는 거예요. 사이트는 하나밖에 없어요. 사교 댄스 사이트 하나 있고, 리듬 댄스 사이트 하나 있고, 이렇게 사이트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나인 댄스 하나 있고, 차차차 있고, 그 다음에 어디? 그, 뭐야, 살사 댄스 있고, 이렇게 사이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자꾸만 이렇게 되네.
그 여러분, 그리고 저는 정치방송도 이제 해야죠. 정치방송도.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제대로 찾았다. 엇박이라는 춤이 짝춤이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계속 얘기할 거예요, 이거는. 짝춤이다. 이것이 바로 짝춤이다. 이거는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하면 그러더라고. 모창하고 짜고 치냐? 근데 카톡 다 보내줘 버릴까? 아니, 공문을 아주 보내버릴까? 모창하고 짜고 치냐? 그러고 오는 새끼도 있어. 야, 이 호러 새끼야. 내가 모창이 뭐야? 모창이 나랑 뭐냐고, 이 호러 새끼야. 나랑 뭐야? 그냥 아는 사람이야. 내가 걔 왜, 그 사람 왜 두둔해? 두둔이 아니야. 왜? 둘, 셋. 아, 넷, 여섯. 아, 둘, 셋. 아, 넷, 여섯. 아, 둘, 셋. 이런, 이런 댄스를 모션 춤을 짝춤을 만들었기 때문에 짝을 오리지널 한다고 얘기하는데 뭐가 질투를 해, 이 호러 새끼야. 나는 댄스 왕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박사가 아니야. 댄스 왕이라 얘기하는 거야. 왕이 얘기하면 들어, 위에서. 높은 왕이 얘기하잖아. 들으란 말이야. 높은 왕이, 제일 높은 왕이 얘기하는데 어디 저기 밑에서 말대꾸해. 간신질 하지 말란 말이야. 그리고 육 스텝은요. 자, 이거를 발전시키세요, 여러분. 이 짝춤을. 이제 우린 짝을 찾았어요. 이거를 우리는 발전시켜야 됩니다. 발전시키고 또 뭐냐? 카운트는 리듬 짝 하시는 분들이 이, 삼이 하기 싫으면 하나 둘로 하세요. 그렇지만 넷, 여섯은 없애면 안 돼요. 넷, 여섯, 다섯, 넷, 다섯, 여섯, 넷, 여섯, 이건 없애면 안 돼요. 사, 육이나 사, 오, 육은 이제 없애면 안 돼요. 하나, 둘은 리듬 짝 하시는 분들이 하시고 둘, 셋이 하기 싫으면, 하기가 힘들면 하나, 둘로 하시면 돼. 그러면 여섯 자 육박은 안, 육박도 안 잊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coughs> 이것이 오리지널 짝춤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리듬 짝이라는 거 하는, 하는 것은 사교 댄스예요. 사교 댄스에서 파생된 거예요. 파생된 육 스텝이다. 이거는 삼박자 고유의 우리에서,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댄스다. 우리나라에서 그 육 스텝에서 만들어서 개발한 댄스예요. 그래서 우리는 짝춤을 추고 있다. 누가 뭐래도 엇박이에요. 누가 뭐래도. 그리고 내가 모방가 창조님 진짜 거대한 거대한 타이틀을 갖고 계셔요. 모방과 창조. 멋있죠? 모방과 창조라는 그 타이틀을 정말 어떻게 그 머릿속에서 갖고 있었을까? 그게 머리가 좋은 거라 이거예요. 그 타이틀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모방과 창조예요. 크죠? 커. 근데 사람은 이제 새겨보면 착해요. 착하고 진솔해요. 좀 진솔. 착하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뭐냐? 한 가지. 이제는 삼만 명이 넘고 사만 명 구독자가 되면 해시태그 같은 거 걸지 마세요. 해시태그 걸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거짓말인가. 대한민국 리듬 댄스로 사만 명 오리지널 하나밖에 없어, 구독자. 근데 거기에다가 해시태그 사, 촌스럽게 해시태그 걸고 엇박 쓰고 뭐를 쓰고 그러냐 이거야. <laughs> 내가 유튜브 좀 늦게 해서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거든. 이거 컴퓨터는 안 하지만 컴퓨터는 당신들은 나, 나 잽이 안 돼. 어? 자, 글씨로만 내가 써서 올려줄까? 아니, 한문으로만 올려주냐고 얘기하지 마세요. 그냥 이름 써서 천봉 댄스왕 유리원장 시연이 있겠습니다. 이러면 돼요. 이러면 돼요. 근데 거기다 그렇게 쓰면 되는데 <coughs> 거기다 뭐 리듬 댄스 퓨전, 뭐 뭐 무슨 엇박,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이런 거 쓰지 않아도 돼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거짓말 아니에요. 정치 방송을 하시는 분들 거기다가 샵을 붙이고 해시태그를 건 사람은 없어요. 그 사람들이 구독자가 백만 명이 다 넘어요. 자, 자랑스러운 리듬 댄스 얼마나 인구가 없으면 이제 사만 명밖에 안 되겠습니까? 인구가 없단 말이에요. 없으니까 사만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리듬 댄스 인구는 제일 많은 게 사만 명이에요. 일자 오만 명, 칠만 명도 막 있어요. 이 사람들 십만 명도 있어요. 구독자가. 일 사교 댄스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사교 댄스 누구? 사줄모? 사줄모가 카페 하면 됩니까? 그 사람들이 사교 댄스 전문인데 그 리듬 댄스 와서 하면 안 돼요. 그 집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를 부를 적에는 춤박사 그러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냥 천봉 댄스 왕 이렇게, 그리고 댄스 왕, 댄스 왕님이야 이렇게 불러. 댄스 왕님 오셨네? 어, 천봉 댄스 왕 이렇게 불러주세요. 여기는 천봉 댄스 왕 채널에서 말씀드립니다. 대구 이철호 대표님께서 아로마 콜라텍을 운영합니다. 이곳은 뭐냐? 사교 댄스, 라틴 댄스, 리듬, 성인 리듬 댄스, 살사 댄스, 댄스를 대표하는 댄스 누구든지 와서 대구 아로마 콜라텍에 댄스 하러 가세요.
대한민국에 하는 댄스는 다 환영한다 합니다. 누구든지 오시라고 환영합니다. 엇박만 가는 게 아니라 엇박도 가고 사교 댄스도 가고 라틴 댄스도 가고 살사 댄스도 가고 차차 다 가서 댄스 하면 돼요. 아로마 콜라텍 얼마나 멋있어요. 이철호 비주얼이 좋은 이철호 원장님이 운영을 하십니다. 여러분 아무나 가세요. 아무나 가서 대구 아로마 콜라텍에서 여러분 댄스 운동하세요. 아무 댄스나 가시면 돼요. 리듬 댄스만 오는 게 아니라 아무 댄스나 가시면 돼요. 그래서 가시면 되고 십이월 육일 날, 십이월 육일 날 아로마 콜라텍에서 송년회를 해요. 송년회. 근데 천봉 댄스 박사 초청을 해서 시원하라고 초청을 했는데 제가 갈까 말까 해요. 힘들어요. 왜? 할아버지잖아요. 어, 늙은 제비가 거기 가면 뭐 하겠어요? 늙은 제비가 거기 가서 역겹게 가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갈까 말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송년회. 송년회를 아로마 콜라텍 대한민국 전국 댄스, 전국 댄스예요. 전국 성인 댄스 콜라텍, 전국 댄스, 성인 전국 세계 댄스, 전국 댄스 콜라텍, 아로마 콜라텍에서 십이월 육일 날 금요일 날 다섯 시에 송년회를 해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렇게 이렇게 둘 셋, 아, 넷 여섯, 아, 둘 셋, 아, 넷 여섯, 아, 둘 셋, 넷 여섯, 이거를 가서 또 한번 할까? 아, 음악은 잘 나올까? 걱정이 돼요. 예. 여러분, 그리고 십이월 달은 천봉 댄스 박사가 아니라 천봉 댄스 왕이 생일이에요, 생일. 여러분, 이렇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퓨전 리듬 댄스 운영하고 천봉 댄스 왕으로다가 타이틀을 변경했습니다. 여러분, 댄스 왕을 잘 부탁합니다. 박사가 너무 많아요. 박, 박사가 역겹잖아요. 그냥 왕은 괜찮죠? 왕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유, 이제는 왕으로 해서 제비를 해야 돼요. 왕이 제비가 돼야 돼요. 왜? 그러니까 왕이 제비가 돼서 일로 와. 여자들 일로 와. 왕 말을 들어. 벗어. 벗으란 말이야. 왕이 벗으라는데 벗어야지. 박사가 벗으래면 안 벗어요. 왕이 벗으라는데 벗어야지. 이렇게 저는 천봉 댄스 왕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다. 유튜브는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자, 우리는 짝춤을 찾았다. 엇박으로 찾았다. 근데 이삼을 찍기 힘든 사람도 하나 둘로 해라. 하나 둘로 하면 돼요. 하나 둘로 엇박하세요. 내가 그거를 이제 유튜브에서 가르쳐 줄게요. 퓨전 댄스에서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기는 퓨전 댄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는 짝춤을 찾았어요. 어떻게? 자, 다시 한번. 둘, 셋. 아, 넷, 여섯. 아, 둘, 셋. 아, 넷, 여섯. 아, 둘, 넷. 아, 둘, 셋. 어, 넷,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하나, 둘. 아, 넷, 여섯. 이걸 찾았단 말이에요. 이 짝춤을. 쉬었다가 하는 짝춤을 찾았어. 힘들어. 힘드니까 둘, 셋 가서 쉬어야 돼. 또 힘들어. 아, 넷, 여섯 가서 쉬어야 돼. 그러다 또 바빠져. 어, 둘, 셋, 넷, 다섯 해서 걸었어. 힘들어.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이런 댄스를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어떤 걸 많이 했냐 또. 자, 우리는 리듬짝을 찾았다. 리듬짝 댄스를 찾았다. 우리는 리듬짝 댄스를 찾았다. 어, 육 스텝은 리듬짝이 아니다. 육 스텝은 바쁘다. 어, 우리는 찾았다. 하는 제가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이야기도 정보도 어떻게 천봉 댄스왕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앞으로는 천봉 댄스왕으로 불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